버리죠. 저보고 성직자부 장관 유임되냐 되었느냐고 물으셨어요. 그런데 교황청 규정에 의하면은 교황님이 공석이 되면, 그러니까 교황님 자리가 비게 되면은 두 경우가 있죠. 한 번은 이제 교황님이 선종, 돌아가셨을 때 이제 교황 자리가 공석이 되죠. 그럼 이번에도 그렇게 했지만 나중에 돌아가시고 확인하기 위해서는 전부 의사들이 있고 전부 그리고 교황청을 책임진 그분이 교황님을 세 번 부르세요. 세 번 불러서 대답이 없으면 그때부터 이제 돌아가신 걸로 이제 그 교황님 공석이 돼버려요. 그렇게 되면은 교황님을 보좌하던 사람 중에서 가장 책임 있는 사람 직무는 다 정지가 돼버려요. 무효가 돼버려요. 그러니까 예를 들면 장관들하고 또 다른 백분들 해서 했다가 그 다음에 이제 교황님이 새로 선출되셨죠. 선출 이번에 5월 7일 날 콘클라베가 시작해서 8일 날 오후에 되셨고, 교황님이 나중에 이제 3분의 2 이상 표를 얻으면은 그 콘클라베 때 133명 이제 그 추기경님들이 있을 때 그 자리에서 이제 이름으로 본인한테 묻죠. 당신 교황직을 받아들입니까? 하고 물어요. 그때 네, 받아들입니다 하면서 이제 교황이 선출이 교황이 된 거거든요. 그 다음에 이제 곁들여서 이름을 뭐라고 그러시겠습니까? 그러면은 자기 본 이름을 쓸 수도 있고 아니면은 보통 교황님들이 또 다른 이름을 하나 이제 성인들은 이름을 하나 뜨죠. 그러니까 5월 8일 날 그렇게 한 뒤에 그 다음에 이제 가서 그 빨간 수단을 하얀 수단으로 갈아입죠. 다 갈아입고 나오시면은 거기는 추기경들이 같이 순명서약을 하면서 한 분 한 분씩 교황님한테 나가서 순명서약하면서 잠깐 몇 마디 말을 나누어요. 그런 뒤에 바로 이렇게 해서 이제 발코니로 가서 이제 Habemus Papam 하면서 우리한테 교황님이 있습니다 해서 이제 공적으로 발표를 하죠. 그래서 그 투표가 끝나서 본인이 받아들입니다 하면은 찍었던 그 표 있잖아요. 표만. 그것만 모아서 시스틴 성당에 난로가 두 개를 마련했는데 한쪽에다 넣고 태우는데 잘못하면 색깔이 좀 어떻게 나올지 그 전에 조금 검은 건지 흰색인지 뭐 어정쩡하게 나온 적이 있었어요. 그래서 지금은 아예 검은 화학약품하고 하얀 흰색 화학약품을 줘서 거기다 선거를 했는데 3분의 2가 안 됐을 때는 검은 화학약품을 집어넣어서 연기가 이제 검게 나오도록 하고, 그리고 그 됐을 적에는 그걸 태우면서 거기다 하얀 화학약품을 넣어서 흰 연기가 나오죠. 그리고 그 옆에 뭐라 그러죠? 이 투표하면 개표를 해야 되잖아요. 개표라면은 개표위원 8명을 또 이 제비로 뽑아요. 그분들 8명이 딱 있어서 이제 주 개표를 하면은 맨 먼저 표가 133명인지 133표가 맞는지를 확인을 해요. 하나, 둘, 셋 해서 133표가 딱 돼야 이제 개표가 시작을 해요. 개표 시작하고 나면 개표 시작하면 베드로, 바오로 그러면 마이크 다 들어가니까 그럼 여기서 우리는 옆에서 하나씩 적는 거예요. 누가 몇 표, 누가 몇 표인지 하다가 이제 89표가 3분의 1였으니까 3분의 2가 나오면은 막 왕 다 일어나가지고 박수, 기립박수 치면서 그냥 으쌰으쌰 몇 번 벌어졌죠. 그리고 나머지 투표 개표를 더 해요. 그럼 그런 종이들, 투표용지는 하나 하고 나머지 기록에 남기는 모든 종이들을 따로 모아서 그건 또 태워버려요. 그러니까 거기서는 어느 것도 마음속에 기억력에 집어넣은 거 빼놓고는 다른 건 기록이나 뭐 휴대폰 뭐 이런 아무거 없으니까 돼. 그러니까 그리고 교황님이 이제 5월 8일 날 되셨고 5월 9일 날 12시에 무효됐던 그 모든 장관들 복직 원직으로 돌아갑니다 했으니까 바로 그 이튿날 12시부터 다시 했어요. 그리고 그 장관직이 수습이 되면은 차관이 대신하는 차관이 자기 혼자 마음대로 새로운 것 하는 게 아니라 그냥 해야 되는 일상 업무를 그냥 해 나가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뭐 다시 뭐 재임명되는 건 별로 의미 없어요. 그냥 그대로 다 했으니까. 됐어요? 이제 10시 됐을 것 같아서 느낌이.
예, 잠시 숨 좀 고르시고 10시 정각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
좋습니다.
예, 앉아 계십니다.
아, 그래요?
추기경님, 그냥 여담인데 영화가 얼마나 정확한지 모르겠는데 영화 콘클라베 보니까 호명을 하면 이제 선출대 다른 교황님들 다 옆에서 이렇게 이름을 적던데 그거는 누가 몇 표 받았는지 카운팅하는 거예요, 교황님들이? 원래 없는 건데 영화상 그런 건가요?
한 가지 시작부터 말씀을 드리면 콘클라베는 픽션이에요. 그럴듯하게 꾸며낸 거예요. 그렇죠? 근데 이번에 제가 직접 참석해본 콘클라베는 실제 이루어졌던 일이고, 저 그 콘클라베를 안 봐서 모르는데 이번 콘클라베는 굉장히 재밌고 거룩하고 단순하고 웃음도 많고 그런 아주 정말 멋있는 그런 모임이에요.
그러니까 말씀드렸듯이 발표네요. 종이는 있어요. 누구든지 거기다 발표하는 걸 하나하나 이렇게 그 개표할 적에 써도 누구도 뭐라는 사람 하나도 없어요. 그러니까 각자 쓰기 어려우니까 저 같으면 옆에 있는 사람이 더 그런 걸 잘 준비하니까 자, 당신이 써 그러면은 누구라면 여기 있잖아. 여기 가르쳐 그래가지고 그러면서 속으로 어? 꽤 많이 왔는데 그런 얘기도 하고요. 그렇잖아요. 기대하는 분이 이렇게 조금 늘어나면 어? 꽤 많은데? 어? 어? 하면 어떤 놀랐을 적에 서로 웃으면서 그런 얘기도 하고 그랬으니까 아주 재밌었어요. 정말 기쁜, 그걸 다른 말로 표현하면 정말 거기는 성령께서 이끌어 가신다는 걸 다 증명했어요. 왜냐하면은 그때 로마에 오셨던 분을 제가 잠깐 뵀는데 그때 처음에 그랬어요. 여러분들 누가 교황 된다고 어쩌고 저쩌고 언론에서 하는데 틀림 분명히 제가 말씀드립니다. 다 틀릴 때니까 걱정하지 마십시오. 왜냐? 맞춘 적 한 번도 없습니다. 그래서 로마에서는 격언이 많은 사람이 추기경을 교황으로 들어갔다가 나올 때는 한 사람만 교황돼서 나와요. 그러니까 교황이 된다고 이게 물망 올랐던 사람 있잖아요. 언론에서 막 하고 싶은 대로 얘기했으니까. 그런데 나온 한 사람밖에 안 나왔잖아요. 누구냐 그러면은 이제 뭐 나중에 보니까 질문 있는 것 같으니까 그때 대답 드리죠. 됐어요?
감사합니다. 10시 정각에 맞춰주셔서 감사합니다. 네. 그럼 식전 행사를 마치고 본 게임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래도 더
악에서 구하소서. 아멘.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.